안녕하세요. 전 한국품질재단 적합성 인증원 박종문 원장입니다. 기존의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OHSAS 18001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ISO 45001 2018년 규격으로 시스템을 전환 또는 고도화하고자 하는 기업, 또는 신규로 ISO 45001 2018년 규격을 적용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들에게 올바른 ISO 45001 규격에 대한 이해를 위해 본 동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본 강좌는 크게 네 강좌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목차에 나와 있는 것처럼 1강좌에서는 ISO 45001 규격 도입 시 조직이 어떻게 접근해야 하느냐와 45001 규격을 도입함에 따라서 기업에게 주는 이점을 다루는 강좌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강좌는 ISO 45001 규격 개정의 개요 부분과 주요 개정 내용, 그리고 조항별 신구 규격 대조표를 설명하는 내용을 가지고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3강좌는 ISO 45000 2018년 규격 조항별 내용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고, 마지막 4강좌로는 기존 OHSAS 18001 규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ISO 45001 규격으로 전환하고자 할 경우 그 절차에 대한 설명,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자 합니다. ISO 45001 규격 도입 시 조직이 어떠한 관점에서 이 45001 규격을 도입해야겠느냐 쪽 부분을 같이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 이 규격을 제정한 ISO 기구에서는 기본적으로 본 규격 도입을 통해서 이러한 규격을 도입하는 기업들이 인명사고 및 사건이 발생되지 않는 사업장 또는 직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본 규격을 제정한 걸로 이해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국제적으로 보면 작업 관련 사고나 재해로부터 15초당 1명의 작업자가 사망하고 153명의 부상자가 발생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7,600명 이상의 작업자들이 사망하고 하는데 그러한 작업활동 결과로 인해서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끔찍한 결과가 있다고 하고 있고, 또 27만 명이라고 하는 사망이 3억 7천만 사건 발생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발생되는 이러한 상황이 있다라고 한 데이터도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보면 기본적으로 작업활동 과정 중에서 매일 사건 사고가 발생되고 있고, 또 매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세계적으로 많은 인원들이 작업하는 과정에서 인명을 잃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이해하는데, 이러한 부분을 예방하자라고 하는 부분 좀 한 단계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우리 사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자라고 한 차원에서 ISO 45001 규격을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쪽에 목적을 가지고 가야 하지 않느냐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인명사고나 사건이 발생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재무적인 손실과 같이 연결이 됩니다. 일단은 사망사고와 사건이 발생됨에 따라서 산업재해 또는 질병과 관련된 부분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로 인해서 고용주 또는 경제 또는 어떻게 보면 작업자와 관련된 부분 쪽, 직원과 관련된 개개인의 생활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를 대응하기 위해서 보험료와 관련된 부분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의 재무적인 손실 부분을 예방하자라고 한 차원에서도 본 규격이 도입되어야 한다 쪽에 목적이 있다라는 말씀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작업자 또는 작업자를 바라보면서 이러한 부분 정책을 도입하고 또 관리하고 운영하는 기본적인 지방자치단체나 정부, 이러한 부분들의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요구, 그리고 안전한 이 요구 내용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게 안전한 작업장 확보와 제공이라고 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본 규격 도입을 통해서 확 나름대로 결정하고 도입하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내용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 쪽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 나아가서는 이러한 일반 경영 시스템과 또는 ISO 45001 경영 시스템이 분리되어 운영되다 보면 형식에 그칠 수가 있고 기업 경영 성과와 연계되지 않는 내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45001은 기존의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이나 ISO 14001 환경 경영 시스템과 같은 일반 경영 시스템 플러스 이러한 ISO 경영 시스템과 관련된 부분이 통합돼서 운영될 수 있도록 규격이 제정 개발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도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OHSAS 18001, ILO OHS 지침, 다양한 국가 표준 및 ILO 국제노동표준 협약 준수 관점에서도 본 규격이 고도화 개발되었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러면 ISO 45001 규격 부분을 앞에서 이야기한 목적에 맞게 내실 있게 시스템을 수립 시에 우리 기업들이 얻는 이익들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ISO 45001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을 수립하고 실행하고 유지 그리고 개선해야 한다라고 하는 요구사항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진행이 됐을 경우 기본적으로 기업은 안전보건 리스크와 기회를 파악하고 그리고 그 안전보건 리스크를 관리하기 시작할 거고 그걸 기회로 전환하는 그러한 부분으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로 연결시키다 보면 앞에서 이야기했던 기업의 다양한 손실 부분도 해소하고 또 인명 손실도 막고 그로 인한 어떻게 보면 기업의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과정에 한편에 기업이 훌륭한 기업으로서 이해관계자에게 알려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기회도 될 수 있다 라는 쪽에 이점이 있지 않겠느냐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전보건 위험 파악과 기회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관리하고 식별해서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직원들이 그러한 부분들이 이해하고 인식하고 증대할 수 있는 그러한 결과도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쪽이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최고 경영자의 리더십과 연결되고 최고 경영자의 역할, 책무로서 인식하고 그리고 근로자가 안전보건 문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최고 경영자가 보장해 줄 수 있도록 본 시스템이 도입되면 될 수 있다라는 쪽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 안전보건 기업 문화가 기존의 기업 문화가 있었다면 개선이 되고 한편 고도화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라는 쪽도 우리가 본 제도 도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아니겠느냐 쪽도 말씀드려봅니다. 그리고 본 규격을 도입함에 따라서 일단 방침을 수립하고 방침을 이행하도록 할 수 있고, 그리고 안전보건과 관련된 인명사고라든지 또는 손실 부분을 예방하고 한편의 기회 부분들을 찾기 위한 목표를 개발하고 시행하는 나름대로의 조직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조직의 상황, 위험과 기회, 그리고 법적, 기타 요구사항을 고려하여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수립하고 이러한 부분을 실행 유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쪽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좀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안전보건의 위험과 법적, 어떤 기타 요구사항을 통제하기 위한 운영관리 시스템 체계가 수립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는 공급망 또는 설계 계약, 구매 생산 등 안전보건에 관련된 다양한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기회를 찾을 수 있고, 이걸 통해 안전보건의 성과가 달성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성과평가를 통해서 또 다른 방향의 개선 방향을 찾을 수도 있고, 또 그걸 통한 성과평가의 결과에서 한 단계 더 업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통해서 지속적인 개선을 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본규격 도입에 따른 이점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효과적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을 수립하고 실행하고 유지, 개선 시에 조직이 얻는 직접적인 혜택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실행에 따라서 규정 준수 문제에 대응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직접적인 혜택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전보건의 문제가 되고 법적인 사항을 준수하지 않고 중대재해가 발생되게 되면 조업정지 플러스 기업의 재무적인 손실로 연결되고 형사상의 문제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사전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다라고 하는 부분은 직접적인 혜택이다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수립하고 실행 유지하는 부분을 효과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전반적인 사고 비용을 절감함으로써 재무적인 손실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는 직접적인 혜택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안전보건과 관련된 사건 사고가 발생됐을 경우 중대재해 부분으로 연결됐을 때는 조업 중단, 가동 중단과 관련된 부분이 법에 의해서 이루어질 뿐더러 또한 그러한 사고가 발생되는 기간 동안 또는 그게 해소되는 기간 동안에 가동 중단이라고 하는 부분이 발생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예방할 수 있고 또 운영과 관련된 나름대로의 생산성 부분의 향상에도 도움을 줌으로써 이러한 가동 중단이나 운영 중단의 비용 감소의 효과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러한 사고 사건 문제가 없어짐으로써 보험료가 절감되고 또 근로자의 손실일수로 인한 작업 손실 부분들을 막아내는 부분으로서 직원들의 결근 또는 보다 우수한 직원을 채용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의 결과로도 연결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부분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사회적 책임을 요구하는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있는데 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중시하고 있음을 이해관계자에게 알리고 기업의 이미지를 한 단계 업시킬 수 있는 직접적인 혜택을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ISO 45001 규격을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에게 ISO 45001 2018년 규격의 제정 목적, 그리고 이 ISO 45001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도입하고 운영하고 실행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된 내용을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도입에 따라서 의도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구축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부터 형식적인 구축 도입이 아니라 목적을 이해하고 우리 조직에 적합하게 시스템을 도입하고 실행하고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됐을 거라 믿습니다. ISO 이러한 시스템을 도입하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컨설팅을 받고 또 심사를 받는 과정 중에서 이러한 그 전문기관을 결정하는 내용들을 보면 일단 이 비용이 중심이 돼서 비용이 저렴한데 그냥 짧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부분으로서 우리 조직의 시스템이 맞느냐 안 맞느냐를 떠나서 그냥 형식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는 기업들이 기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 강좌를 통해서 이 ISO 45001 규격 제정 목적과 도입 시 얻는 이점에 대해 설명을 올린 만큼 향후에는 이러한 기업들이 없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도입 목적의 효과적인 심사를 수행하고 또 효과적인 컨설팅을 받기 위해서는 그에 적합한 나름대로의 전문가를 선정하고 또 올바른 인증기관을 선정하는 그러한 과정들이 매우 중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한국품질재단은 이러한 규격의 제정 목적에 맞게 심사원들을 양성하고 기업에게 올바른 심사를 함으로써 기업이 추구하고자 하는 또 이 규격 제정의 목적에 맞는 심사의 결과가 나올 수 있고 기업의 경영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동반자 역할을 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본 강좌 관련된 부분에 설명을 올렸다는 말씀도 드려보겠습니다.